오늘 뭐 열심히 뭐 하고 있는데? 어? 어, 엄마 손 좀 씻고 일단. 언제 손 씻어야 된다.
젤리 만나기 전에 손 소독부터 하세요.
우리 젤리 보자. 젤리 흰색으로 안 와서.
젤리 외삼촌 왔다.
외삼촌 봐봐라.
젤리야,
빨리 봐봐라.
진짜 하얗죠?
외삼촌 왔다. <laughs>
엄마야.
진짜 작네.
어, 어머.
진짜 표정 좋잖아요.
와, 색깔 완전 다른데.
맞죠? 훨씬 낫죠? 예. 아, 진짜 작구나.
어머, 어머, 어머.
나 커 보였거든 좀.
큰 줄 알았지? 어, 어머, 대충 다 봐봐.
자나 젤리 지금 자고 있나?
볼 살짝 봐봐라, 볼 살짝.
응?
작지?
많이 작네.
큰 줄 알았지?
아, 이거 빨리 빨리 사야 되겠다.
어. 사진 보니까 이거보다는 커 보였지 많이.
뭐 얼굴 진짜 하얗지? 야, 완전 완전 그때 완전 이랬는데, 그지?
숨쉬는 것도 봐봐. 숨쉬는 것도 아예 안 쉬는 거 맞지?
어디 보자.
맞지? 다르지?
이게 진짜 원래 색이 다 맞다.
예.
어.
지금 젤리 자냐고?
아, 여기 젤리 붙여러 와서 뭐 사람한테 붙이고 뭐 하는 거야.
응. 아니, 외삼촌하고 첫 대면 하는 거 찍는 거지.
있던데 요즘에.
어, 그리고 젤리도 찍어야지, 이제.
응?
자고 있는 거. 피부 색 좀 봐라.
아이고, 이게야, 이 백인 됐네.
와, 진짜 작네.
노랭이에서.
야, 완전
어?
회색 진짜 좋아졌죠?
진짜. 어머나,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?
노랭이에서 백인이 됐어.
깨우지 마, 깨우지 마.
응?
어머, 진짜 작구나. 어?
어, 사진은 커 보이지?
그래, 사진 많이 커 보이는데.